안녕하세요. 숨쉬는 백수티비의 숨쉬는 백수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릴 적 즐겨보셨던 애니메이션이 있으신가요? 오늘은 제가 어릴 적 즐겨보았던 애니메이션 하나를 추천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혹시 이 만화의 주제가를 알고 계시나요? 이 주제가는 오란고교 사교클럽이라는 애니메이션의 주제곡입니다. 이 애니메이션은 이천칠 년에 투니버스에서 방영이 되었고 십오 세 이상 관람가인 애니메이션이었지만 인기가 있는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. 이때 케로로와 함께 이 애니메이션이 올해의 애니메이션 후보로 올라갔었고 다행히 제가 투표를 열심히 하여 일 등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. 아무튼 티엠아이였고요. 그만큼 인기가 많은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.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서민인 주인공이 최고 재벌들만 다니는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. 이후 공부를 위해 도서관을 찾으러 다니다가 들어간 곳이 제삼 음악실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음악실은 오란고교 사교클럽이라는 클럽의 영업장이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사교클럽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원래 제목은 호스트부입니다. 즉 이 클럽은 여자들을 위한 클럽인 것이었습니다. 이 클럽의 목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여기 사립 오란고교는 훌륭한 가문의 재력을 겸비한 부모를 둔 시간 많은 학생들이 모인 학교. 그러니까 이 오란고교 사교클럽은 시간을 주체 못하는 미소년들이 시간을 주체 못하는 여학생들을 대접하며 담소를 즐기는 최고 재벌 학교의 독자적이고 화려한 유희의 장소인 것이다.
말을 너무 잘 포장하는 것 같네요. 아무튼 처음 주인공이 들어갔을 때 너무 당황한 나머지 화병을 깨게 되고 이로 인하여 빚을 지게 되면서 클럽의 노예가 됩니다.
이건 너무 가혹해요, 어머니.
하지만 안경을 벗겼을 때의 얼굴을 보고 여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여 즉각 멤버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. 이후 약 백 명의 여자들이 자기를 찾아올 경우 빚을 다 갚는다는 조건으로 멤버로 활동하게 됩니다.
참 요리법을 적어서 남겨주셨거든요.
이후 멤버로 활동하던 도중 옷이 젖게 되고 이로 인하여 주인공이 여자로 밝혀지게 되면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.
하나의 사랑이 시작된 건.
이 애니메이션은 코미디뿐만 아니라 교훈도 일부가 섞여있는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혹시 심심하시거나 로맨스 코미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이상으로 숨쉬는 백수티비의 숨쉬는 백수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